지난 겨울 온난화를 감안하더라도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씩 찾아오는 기습적인 한파로 월동작물인 양파가 큰 피해를 봤는데요. 이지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9월 양파 모종을 심은 밭입니다. 이맘때면 줄기가 쑥쑥 자라야 하지만 대부분 누렇게 말라 죽었습니다. 바로 옆 보온재를 덮어줬던 양파는 파릇파릇한 줄기가 쑥쑥 자라 큰 차이를 보입니다. 농민은 냉해를 주장합니다.
온도가 높다가 웃자랐어요. 막 웃자랐는데 이게 서서히 온도가 적응해서 서서히 떨어져야 되는데.
실제로 익산 지역은 지난해 12월 중순 한낮 20도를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더니 하순 들어 최저 기온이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져 기온차가 30도 이상 벌어졌습니다. 전북 전체로 살펴보면 겨울철인 지난해 12월부터 석 달 동안 평균 기온은 3.7도로 평년보다 2.9도나 높았습니다. 이 와중에 기습적인 북극 한파가 몇 차례 반복됐고 이런 급격한 날씨 변화로 월동 양파가 피해를 입은 겁니다.
재생기 이후 양파 생육관리를 위해 상태에 따라 웃거름을 가감해 주시고 웃자란 식물체의 병해충 발생 사전 방제와 배수 등에 각별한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전라북도 농업당국은 국가재난관리정보시스템에 양파 냉해 현황을 등록하고 마늘과 과수 등 다른 월동작물은 피해가 없는지 현지 조사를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